예, 오늘 수리할 거는 여기 아임삭 제품입니다. 아임삭 ai618 18V 4.0. 증상은 모다는 도는데, 모다 소리도 안 좋고요. 모다는 도는데 이제 앞에가 안 돌아요. 이걸 한번 뜯어서 보겠습니다. 뭐가 이상 있는지, 어디가 불량인지. 자르고, 맞네. 어디서 헛도네요. 헛돌아. 어디 볼까요? 충전 드릴이랑 일단 일반 드릴은 수리할 때 크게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. 충전 드릴은 그냥 구조상 모다, 기아, 스위치 이 세 가지만 조합이 되면은 이 충전 드릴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교환만 해주고 수리하는 게 아니고 그냥 교환만 해주면 되니까요. 왜 안 나오노? 나와야 정상인데 어디 눌러붙었나? 됐다. 어디가 이상했을까요? 아, 이거 부러졌네요. 부러진 거야, 빠진 거야? 네, 모다를 교환해야겠습니다. 이게 분리됐죠? 네, 이게 분리되면 안 되거든요. 껴보면, 근데 이 껴도 분명히 한번 풀렸던 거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힘이 부하가 걸리면 다시 빠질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모다를 교환하는 게 나을 거예요.
모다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 모다고요. 모다 가격만 한 6만원 정도 할 겁니다. 예, 정확. 빼서 LED도 빼고, 네, 이렇게 새거 연결해 주고요. 새거 다시 연결해 주고 잘 붙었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시 잘 조립해 주시고요. 예, 뭐 전선이 어디 끼어 있는 데가 있나 없나 한번 다시 이게 점검해 주시고, 다음 다시 뚜껑을 닫아 주시면 하고, 예, 잘 돌죠? 예, 세게 돌려버리면은 날라가요. 날라가니까는 조심해야 돼요. 구리스 발라주고, 너무 많이 바르면은 구리스에 부하가 걸리니까는, 예, 조금만 발라주시면 되고요.
그리고 뚜껑을 씌워주시고.